흥달쌤과 함께하는 깨알 C언어 특강. 자, 열여섯 번째 시간 반복문 중에서 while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지난 시간에 for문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for문 잠깐 복습을 하면은 for문 같은 경우에는 세미콜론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세 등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초기값이 있고 여기는 어, 조건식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증감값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 안에서 어떤 일들이 수행될지 반복할 문장들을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없다, 중괄호가 없다 그러면은 그 다음 문장만 딱 한 문장만 반복을 하게 된다. 자, 초기값 같은 경우엔 최초에 딱 한 번만, for문 시작! 그러면 딱 한 번만 들어가는 게 초기값. 그 다음에 조건식을 검색을 해야 되겠죠? 자, 조건에 맞는지 본 다음에 조건에 맞으면은 여기 안에 있는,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수행을 하게 된다. 자, 여기서 다 끝나고 나면은 끼적끼적 올라가요. 그래갖고 증감값으로 올라가서 삼 번을 수행하게 된다. 그리고 초기값을 수행하는 게 아니라 한 번만 하니까 조건, 조건식, 그 다음에 수행할 문장, 그리고 증감값 일, 이, 삼, 일, 이, 삼 요거를 계속 반복하다가 조건이 끝나게 되면은 핑 하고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바로 이게 for문이었다. 그래서 정해진 동안만, 횟수가 정해진 동안만 반복을 하는 게 뭐다? for문이다. 자, while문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만족하는 동안 반복을 하는 거예요. 종 칠 때까지 뛰어라. 자, 그리고 do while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한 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조건을 검색을 하는 거다. 자, 우리는 while문, 이번 시간에 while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반복문의 종류, for문하고 while문하고 do while문 어, 다 알아두셔야 돼요. 자, while 구조를 보게 되면은 while 한 다음에 여기에 조건식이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수행하는 작업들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그럼 조건만 냅다 비교를 하느냐? 아니지. 여기에 뭔가 증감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수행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while문 한번 그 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i라는 공간을 선언을 했어요. 그럼 i라는 공간이 이렇게 잡힐 거고 i가 어? 지금 i에 있는 값 영이 삼보다 작냐 이 소리죠. 영이 삼보다 작냐. 참거짓? 참이잖아요. 영은 삼보다 작기 때문에. 그럼 밑으로 내려가요. printf i는 한 다음에 여기에 i는 한 다음에 땡땡 하고 땡땡까지 붙여줘야 돼. 그리고 i 값을 이렇게 출력하는 거죠. 지금 i 값 얼마 있어요? 영 있잖아, 영. 그러니까 여기에는 영이 이렇게 출력이 된다. 자, 그리고 나서 밑으로 내려와서 i 플러스 플러스 해주게 되니까 i 값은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while로. 자, 그리고 while로 비교를 했을 때 i에 지금 일 있죠? 일이 삼보다 작냐? 참거짓? 참이잖아요, 참. 참이니까 밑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i 땡땡 한 다음에 i 값 그대로 출력해 주니까 i는 일 값이 되는 거죠. 여기 역슬래시 n 개행 문자 있으니까 엔터 빵 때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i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 문장 해가지고 i가 이 값이 되는 거죠. 자, 이를 가지고 다시 올라가 while로. 그래서 이가 작냐 삼보다. 참거짓? 참이잖아요. 참. 참이니까 밑으로 내려와서 i 값을 또 출력을 하는 거죠. i는 이 값. 지금 현재 이 값 들어가 있으니까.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요. i 플러스 플러스 해가지고 i 값은 삼 값이 되는 거고 다시 끼적끼적 올라가. 올라가가지고 비교를 해야 되겠죠. 삼이 삼보다 작냐? 참거짓? 거짓이잖아. 같지요. 같은 거지 작진 않잖아. 거짓이니까 어떻게 한다? 더 이상 밑에 있는 거 수행하지 않고 이 for 블럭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나오게 된다. 그 다음에 printf sum은 해가지고 어떤 값을 넣는데 지금 현재 있는 i 값. 지금 현재 있는 i 값 얼마예요? 삼이잖아요. 삼. 그래서 sum은 땡땡 한 다음에 삼. 자, 이런 식으로 수행이 되게 된다. 그래서 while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맞으면은 일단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여기서 뭔가 증감식을 수행을 한 다음에 계속 조건에 따라서 반복을 하는 게 바로 while문이다. while문 나오게 되면은 돌려봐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방법이 없어요. 하나씩 하나씩 돌려보면서 어, 결과값을 찾아내 주셔야 된다. 자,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천구 년 지방직 구급 프로그래밍 언어론에 출제됐던 문제고 결과값을 쓰래요. 그래서 여기에 요만큼의 메인 함수에 있는 거를 싹 들어다가 우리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int count라는 공간 C라고 할게요. 여기에 있는 이 값을 집어넣었다. 자, 그 다음에 sum이라는 공간에 얼마 집어넣었죠? 영이라는 값을 이렇게 대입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while로 떨어지는 거죠. 계속 순차적으로 쭉 수행을 하니까 지금 카운트에 있는 값이 십보다 작거나 같냐? 지금 카운트에 얼마 있어요? 이 있잖아. 이. 이가 작거나 같냐? 십보다. 이 소리잖아요. 참거짓? 참이죠? 참이니까 밑으로 내려와서 sum이라는 공간에다가 sum 플러스는 카운트 하래요. 이거 뭐죠? sum은 sum 플러스 count. sum에 있는 값하고 카운트에 있는 값하고 더해가지고 어디다 집어넣어라? sum이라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라 이 소리예요. 자, 그러면은 sum에는 지금 얼마 있어요? 영 있잖아. 그리고 그 카운트에는 이 있으니까는 여기에 이 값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 더하기 영 하니까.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요. 카운트는 카운트 플러스 이죠. 카운트에다가 이를 더해주니까는 카운트 값은 사가 된다. 자, 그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 블럭을 만났으니까는 다시 올라간다. 그래서 카운트가 작거나 같냐 십보다. 지금 카운트 얼마 있어요? 사 있잖아. 사보다 작거나 같냐 십보다. 참거짓? 참이잖아요. 참이니까 밑으로 내려와서 sum이라는 공간에다가 sum에 있는 값 그거하고 카운트에 있는 값 사를 더해가지고 여기에 육이라는 값을 이렇게 집어 넣게 된다.
자, 밑으로 내려와서 카운트는 카운트 플러스 이 하니까는 여기가 사에서 이를 더해갖고 육이 된다. 자, 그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가지고 다시 비교. 지금 카운트 육 들어가 있고 육이 작거나 같냐? 십보다. 이 소리죠. 자, 참거짓? 참이란 말이에요. 참이니까 밑으로 내려와서 sum이라는 공간에 있는 육하고 카운트라, 카운트에 있는 육하고 더해가지고 십이라는 값을 sum에다가 대입을 시켜라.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카운트는 카운트 플러스 이 하니까는 카운트 값은 팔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다시 올라가. 올라가가지고 다시 비교하는 거죠. 카운트에 지금 팔 있고 팔이 작거나 같냐? 십보다. 참거짓? 참이잖아, 참. 팔은 십보다 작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와서 sum에는 sum 플러스 카운트예요. 두 개 더하니까는 십이하고 팔하고 더하니까 이십이죠, 이십. 그래서 여기에는 이십이라는 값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고 카운트 플러스 이 했어요. 그럼 카운트 값에는 십이 이렇게 들어간다. 자, 그리고 다시 끼적끼적 올라가. 올라가가지고 카운트 지금 얼마예요? 십이죠? 십이 작거나 같냐? 십보다. 참거짓? 참이잖아, 참. 왜? 십은 십보다 작진 않아요. 그렇지만 같잖아. 같은 조건이 있으니까는 얘는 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밑으로 내려와서 sum은 sum 플러스 카운트 하니까는 여기 두 개 있는 공간에 값을 더해서 삼십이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밑에 내려와서 카운트에다 이 더하니까는 십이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간다. 자, 그리고 다시 올라가요. 다시 올라가가지고 카운트에 지금 십이 있죠? 십이, 어, 십보다 작거나 같냐? 참 거짓? 거짓이잖아. 이제 십이는 커졌기 때문에 이제 거짓이에요. 그러니까 이 for 블럭, 아, while 블럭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printf sum 값을 이렇게 출력하게 되니까 지금 sum에 얼마 있어요? 삼십 있잖아, 삼십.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삼십이 정답이 되는 거다. 작거나 같다. 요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요것만 알면은 충분히 푸실 수 있는 문제고, while 구조, while 구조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하나씩 제가 지금 방금 전에 한 것처럼 이 값들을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면서 대입을 해보는 게 가장 빠르다. 이것들을 뭐, 뭐 암산한다고 뭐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하는 연습을 하셔야지 나중에 시험장 가서 틀릴 확률이 적어져요. 우리는 한 문제라도 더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조금 시간이 걸리는 문제긴 해요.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좀 해주셔야 되는 문제이다. 그래서 실수하지 않으시면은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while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반복문 세 가지가 있는데 지난 시간에 for문 알아봤고 이번 시간에 while문 알아봤고 그 다음에는 do while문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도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